10월 21일 월요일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2장입니다. 11절부터 21절까지 함께 교독해서 먼저 본문을 읽겠습니다. 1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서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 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제 갈라디아서 함께 나누기 시작을 했는데, 갈라디아서의 핵심 주제는 율법과 은혜, 혹은 뭐 율법과 믿음. 어떤 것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가, 어떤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주어지는가. 또 갈라디아서의 후반부로 보면 이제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어떤 율법을 통해서 혹은 은혜와 믿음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녀가 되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복을 받는 후사가 되느냐, 먼저 이런 이야기들을 사도 바울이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게 되는 거죠. 오늘 보면은 크게 이제 두 가지의 내용이 등장하는데, 첫 번째는 베드로의 실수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우리는 어떻게 의롭게 되는가? 우리가 율법을 지켜냄으로 우리 스스로 의롭게 되는 것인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그 믿음이라는 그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그 십자가 사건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것인가? 요거에 대한 두 가지 내용이 이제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인데요. 본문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적용할 부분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절부터 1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시기를 아주 특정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로 진짜 있었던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곳은 이제 수리아 안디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곳에서 이제 게바가 이방인들과 함께 12절에 보면 이제 밥을 먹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사람들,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가 이제 야고보였죠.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였던 야고보가 보낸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랬다면 그들은 철저하게 복음주의자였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충분하다고 믿는 사람, 이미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그 믿음을 고백했던 공동체였기 때문에. 그런데 그 예루살렘 교회에 소속되어 있으나 여전히 유대주의적인 율법주의의 영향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좋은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 그래서 율법도 지켜야 되고 날, 달, 절기도 다 지켜야 되고 그리고 할례도 받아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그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죠. 이들이 함께 왔어요. 이 베드로가 예루살렘 초대교회를 섬겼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 사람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과 함께 먹다가 이들을 보게 된 거죠. 그러자 어떻게 했냐면 그들을 두려워해서 떠나서 물러가매. 그들을 왜 두려워했는가? 이유는 되게 간단하죠. 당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사실은 구분이죠. 구분. 철저하게 그 구분했던 사회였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갈라디아서 후반부에도 나오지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사실은 다 하나다. 이걸 강조하는데 우리는 아직 하나가 아니야. 너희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아, 너희가 율법도 지키고 날, 달, 절기도 지키고 할례도 받아야 비로소 우리가 하나가 되는 거야 라고 이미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보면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왜 피했는가를 생각을 해보면 구설수에 오르는 걸 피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미 사도 베드로는 사도행전 10장에서 고넬료의 집에 방문을 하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와 자세를 갖고 있는지, 베드로 자신도 이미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직분자였고 또 섬기는 목회자였지만 아직은 그래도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거리끼는 마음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꿈에 하나님께서 율법에 의해서 먹지 못하는 곤충들, 뭐 짐승들 잡아먹어라 할 때 안 됩니다, 못 먹습니다, 뭐 부정해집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깨끗하다고 하신 것을 너희가 부정하다고 하지 마라. 꿈에 그 꿈을 꾸고, 그리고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리고 직접 찾아가서 고넬료가 어떤 사람인지 그 집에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는지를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베드로는 이방인에 대한 열린 시각을 가진 사람이 이미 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여전히 율법주의적이고 유대주의적인 사람을 만나자 구설수를 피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서 피하는, 식사하는 자리에서 피하는 장면을 보여준 거죠. 오늘 본문 이 본문에서 베드로의 실수는 무엇인가? 분명히 하나님의 기준이 뭔지 알아요. 그런데 지금 잠깐 뭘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예요? 사람의 기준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죠. 분명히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요. 그런데 지금 잠깐 뭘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자신을 보는 오늘 본문의 사람들의 시각과 시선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거죠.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뭐냐면 베드로도 이렇게 실수하잖아요. 우리도 언제나 실수할 수 있다. 하나님의 기준을 갖고 살지만 언제라도 사람의 기준을 따를 수 있다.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살지만 언제 어느 순간이라도 우리는 우리가 갖고 있던 기준을 놓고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고 눈치 보는 행동을 할 수 있다. 그것이 여전히 우리이다.
베드로는 완성된 사람이 아니라는 걸 이 본문에 보여주죠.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 스스로가 예수 그리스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에 그리고 성령의 체험이 우리 안에 있으므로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고 우리의 삶을 고쳐서 우리가 이전에 살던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살아가고 있는 베드로와 같은 사람일지라도 언제라도 어느 순간에라도 우리는 이렇게 실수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고 변질될 수 있는 존재라는 걸 인식하면서 지내는 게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거죠. 또 하나, 오늘 본문을 보면 이건 베드로의 실수인데 이 베드로의 실수가 준 영향력이 나와요. 13절에 보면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했다. 그러니까 남겨진 유대인들도 베드로가 피하니까 그 사람들도 똑같이 피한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바나바도. 초대교회에서 굉장히 영향력이 있었던 바나바는 히브리파 유대인이 아니라 헬라파 유대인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조차도 구설수에 오르면 안 되겠다. 사람들 눈치를 보고 그 자리를 피하게 된 거죠. 다시 말하면 전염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다 이렇게 되고 있죠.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또 하나의 메시지가 뭐냐 하면 이거죠. 복음이 어떻게 무너지는가. 내 삶이 무너지면 복음이 같이 무너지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베드로의 선택과 베드로의 행동이 무너지니까 베드로가 전했던 걸 그대로 믿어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거죠. 복음을 잘못 전해서가 아니라 그 복음을 전하던 사람이 잘못 살아감으로 그가 전했던 복음의 메시지가 영향력을 이룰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중요한 건 뭐냐 하면 메신저가 믿을만 하지 않으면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힘을 잃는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이 되지 않으면 그가 전하는 어떤 말도 믿을 만하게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죠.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 이거 너무 중요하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내가 까딱 잘못하면 나의 선택과 나의 행동과 나의 태도와 나의 자세를 통해서 내가 전하는 복음이 그 누군가에게 아무런 영향력이 없는 공허한 메아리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까딱 잘못하면 아, 나도 저렇게 해도 되는구나 라는 빌미를 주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만 한 게 아니라 유대인들도 그리고 바나바도 자기들도 똑같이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아니라 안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총체적으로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의식하는 사람으로 그 공동체가 보여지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것 자체로 복음의 장애물과 걸림돌이 되는 거죠. 그래서 11절부터 13절까지 물론 이제 베드로의 실수, 하나님의 기준보다 사람의 기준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하나님의 시선보다 사람의 시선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언제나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하고 조심해야 된다. 이것도 적용해야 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그렇게 했을 때 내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엄청나게 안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내가 믿을 만한 메신저가 되는 것이 내가 전하는 메시지가 믿을 만한 것이 되기 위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걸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복음은 어떻게 무너지는가? 내 삶이 무너지면 내가 전하는 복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복음을 어떻게 세워가는가? 내 삶을 잘 세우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 잘 살아갈 때, 그때 내가 전하는 메시지가 잘 심겨지게 되고요. 영향력 있고 열매 맺혀지게 되는 거죠. 이 삶의 이 태도와 자세에 실수가 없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자 곧장 했던 게 14절 같이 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곧장 베드로를 책망한 거죠. 네가 지키지 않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지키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느냐. 이게 핵심 내용이죠. 이게 되게 중요해요. 예수님은 본인이 하지 않는 것을 제자들에게 시킨 적이 없어요. 조금 더 확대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이 지키지 않는 것을 사람들에게 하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사랑이 끝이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에게도 사랑하라고 얘기하시죠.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 분인데 사람에게 사랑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아니거든요. 그러므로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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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적용거리가 하나 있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삶이 어때야 되는가? 내가 지키지 않는 것은 나도 남에게 말해서는 안 되는 거죠.
철저하게 내가 순종하고 순복하는 인생을 살아갈 때 나도 누군가에게 순종과 순복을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한가? 그래야 그 메신저가, 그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이 되기 때문이죠. 우리가 말하는 복음의 진리가 진리라서가 아니라 내가 진실한 사람이 되어야 내가 말하는 복음의 진리가 그것을 듣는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이 이야기한 것이라면 진짜야. 우리가 가끔 그런 거 있잖아요. 저 사람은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지 않을 거야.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요. 콩으로 메주 쓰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해도 믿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대상은 뭐냐 하면 그 사람의 삶이 믿을 만하지 않고 그 사람 자체가 믿을 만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것과 반대로 되는 이야기도 해요. 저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것은 다 믿을 거야. 왜 그래요? 이유는 너무 간단하죠. 그 사람의 삶과 그 사람의 인생 자체가 믿을 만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사람의 메시지가 아니라 그 사람의 삶, 메신저 자체가 믿을 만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이 부분 연장선상에서 아까 11절과 13절까지 우리가 적용했던 연장선상에서 적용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우리가 건강하고 좋은 영향력이 있는 메신저가 될 수 있을 것이냐? 딱 하나죠. 뭐냐면 내가 하지 않는 것을 하게 할 수 없으므로 내가 전한 것을 듣게 하고 하게 하기 위해 나도 그대로 따르는 인생을 살아야 하는 것. 즉 모델이 되어야 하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있는 것 같아요. 세상은 성경을 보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있죠. 근데 굉장히 적어요. 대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를 보고 혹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있는 교회를 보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훨씬 더 많거든요. 이게 뭐냐 하면 성경 메시지가 아니라 성도와 교회 메신저, 이걸 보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기로 다짐하고 결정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죠. 그러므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우리가 어떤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것을 나 자신에게 적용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죠. 내가 진리를 말하는 사람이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진리의 삶을 사는 사람이 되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그러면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영향력이 있게 되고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신뢰를 주기 때문이죠. 이렇게 살아야 한다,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인가 두 번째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해요. 15절 같이 15절 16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지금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유대주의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복음 뭐 좋다. 그걸로는 부족하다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율법도 온전하게 지켜야 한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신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16절 중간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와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거기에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거기에 이렇게 뭔가 표시를 해주시면 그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무엇 무엇을 믿다로 봐도 되지만 조금 더 정확한 번역은 그리스도의 믿음으로써. 지금 구원에 대한 방법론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이라는 방법론으로 의롭게 되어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냐, 아니면 믿음이라는 방법론으로 은혜를 얻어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냐. 율법이라는 방법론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허락하신 모세 율법을 이야기하는 그걸 내가 지킴으로, 그죠? 내가 지켜서 구원을 얻어내는 거죠. 그런데 갈라디아서 전체를 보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이야기하겠지만 율법의 기능이 뭐냐면 내가 지켜야 되는데 이걸 다 지킬 수 없다는 거를 확인시켜주죠. 그래서 내가 죄인이구나를 깨닫게 해줘요. 그래서 내가 이 율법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내가 구원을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는 나이기에 그 다음 방법, 믿음이라는 방법, 이것이 구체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믿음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방법으로 내가 은혜를 얻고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5절과 16절이 15절과 16절이 갈라디아서 전체 주제, 율법이냐 은혜냐, 율법이냐 믿음이냐, 이거요. 이거의 핵심적으로 아주 간략하게 요약해서 알려주는 본문 중에 하나인 거죠. 우리는 율법의 행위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믿음의 방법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것 이외에 더 필요가 없다. 이거를 17절에서 강조한 거죠. 만약에 그게 더 필요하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헛된 것이다. 이 이야기를 쭉 강조합니다. 19절, 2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9절, 20절 시작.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율법을 내가 지켜서 구원을 얻어내면 구원의 주체가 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율법 아래에서 우리는 내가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걸 발견하기 때문에 나 아닌 다른 존재가 필요하구나. 그래서 계속 나오겠지만 대속, 속량이라는 개념이 나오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제물로 돌아가신, 속죄의 제물로 온전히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신 믿음이라는 방법이잖아요. 율법이 아닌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믿음이라는 방법. 이 믿음이라는 방법으로 보니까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내가 율법에 대해서 죽었다. 그렇죠? 율법 아래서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니까. 그렇죠? 그런데 내가 율법에 대해서 죽은 이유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려고 함이라. 이건 뭐냐면 율법으로는 내가 살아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믿음이라는 방법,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에 대해서는 내가 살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된 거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건 뭐냐 하면 구원의 주체는 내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율법의 요구를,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라는 율법의 요구를 완벽하게 이루었고, 대속이라는 방식을 통해서 대신 죄값을 치러서 용서해 주시는 구약 제사의 방법, 구약에 등장하는 예배의 방법, 하나님의 사람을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은혜를 주시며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구원의 방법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에 달린 십자가 외에는 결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없다. 그러므로 기억해야 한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 제물이 되어 돌아가실 때 사실은 내가 죽은 것이다.
이게 구약에도 똑같이 등장을 하죠. 속죄제를 드릴 때 양을 데려다가 양을 죽이고 그 양을 잡아서 피를 쏟고 태워서 속죄제를 드리잖아요. 사실 그 양이 죽을 때 내가 죽은 거잖아요. 나는 안 죽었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죽은 거로 봐주시는 거죠. 십자가 똑같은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죠. 달리셨죠. 근데 내가 달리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달리셨지만 내가 달린 것으로 봐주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실 때 내가 죽은 것이고 똑같은 논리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할 때 내가 부활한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내가 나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나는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나는 이제부터는 나는 나를 위해 사는 존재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사는 존재가 됩니다. 왜 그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되는가? 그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내가 이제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에 반응하는 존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결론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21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하나님이 제시하신 용서의 방법, 구원의 방법이 십자가죠. 근데 그것을 거부하면 사실은 은혜를 폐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시하신 믿음이라는 구원의 방법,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방법, 그 방법을 폐하면 안 된다. 그게 우리를 진짜 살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15절부터 21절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율법이라는 방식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게 되는가에 대한 설명을 쭉 하고 있죠. 적용은 딱 하나인 것 같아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죽었고 내가 살았잖아요. 새 생명을 얻은 거죠. 그럼 나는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오늘 본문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는 살겠다. 그분을 위하여. 우리의 삶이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죠. 은혜를 입으면 은혜에 반응하는 인생을 살고 은혜를 얻으면 은혜를 갚는 인생을 자연스럽게 살게 되잖아요. 오늘 우리의 결단이 이거였으면 좋겠고 우리의 적용이 이 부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